안녕하십니까, 조슈아입니다. 어, 오랜만에 캠핑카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구독자 수가 칠천 명 정도가 되는데요. 앞으로 일만 명 구독자 달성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깜짝 놀랄 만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뒤에 보이시는 칸트래블 쓰리 모델인데요. 하드탑 공간에 바로 Z 폴더 형태의 루프탑 텐트를 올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보통 타사 캠핑카 회사에서 약 천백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내의 가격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캠핑카의 원가를 제가 몰래 공개를 해드리게 되면은 칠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이 하드탑하고 Z-폴드, 예, 루프탑 텐트까지 해가지고 순수 원가만 칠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어, 제가 그동안에 이 칸트래블을 타고 다니면서 씨월드캠핑카에 어, 많은 홍보가 되었다고 구독자 일만 명을 빨리 달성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어, 대표님하고 소장님께서 그리고 이사님께서 회의를 하시고 어, 저희 조슈아티비 구독자님 중에서 이런 형태의 캠핑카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파격적인, 예, 가격 할인을 네, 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어, 열 대 한정이고요. 어, 이 열 대 한정에 대당 삼백만 원씩 할인됐는데요. 원가가 칠백사십구만 원이었잖아요. 그러면은 판매가가 약, 어, 천만 원에서 천백만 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 가격에서 삼백만 원 정도를 꽉 채워서 원가에서 더 빼서, 음, 삼백만 원을 꽉 채웠습니다. 그래서 열 대 한정, 그러니까 무려 삼천만 원 정도를 네, 조슈아티비, 어, 구독자 일만 명 달성을 위해서 후원해 주시겠다고, 예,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캠핑카의 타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서둘러서, 예, 열 분 한정이니까, 어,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꽉 채워서, 네, 이백팔십사만 원도 아니고 꽉 채운 삼백만 원 할인, 이 할인의 혜택을 꼭 이번 기회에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원가로만 따져도, 어, 칠백오십만 원대, 물론 장착비 뭐 이것저것 하게 되면은 물론 판매 가격은 기업의 마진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약, 어, 천만 원 약간 이상 되는 가격에 판매를 할 예정이었으나, 어, 이번 기회에 화끈하게 저희 조슈아티비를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런 이벤트를, 네, 허락해 주셨습니다. 칸트래블 쓰리 모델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관심 있는 분들은 집중하시고요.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네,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트럭 베드에다가 바로 올려놨는데요. 전시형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제작 중입니다. 그리고 칸트래블 쓰리의 장점은 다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 이 알루미늄은 일반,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알루미늄 패널, 어, 이런 얇은 것이 아니라, 어, 두께가 약 삼 밀리미터에서 굵은 곳은 약 사 밀리미터의 두께를, 네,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두드려 보면은 소리 자체가 네, 이렇게 둔탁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어, 칸트래블에는 알루미늄이 아주 두꺼운 강화 알루미늄이 들어갔다는 거 여러분들이 차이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Z폴더형 루프탑 텐트의 경우 어, 기성 제품은 여기가 어, 프로파일로 보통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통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 땀 한 땀, 여기 한 땀 한 땀이 모두 특수 용접, 알루미늄 용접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레임 자체가 어, 틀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뒤 트렁크를 열게 되면은 지금은 작업 중이기 때문에 그 점을 좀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는 다 방수 처리가 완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뒷도어는 이렇게 상부로 더 열리게 했습니다. 그래서 출입할 때 머리가 부닥치는 것을 좀 방지를 하기 위해서 어, 도어를 상당히 높게 들리게 해놨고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또 손잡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제 작업이 완료가 되면은 여기는 방수 처리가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양쪽에는 플레이트 판은 네, 가격에서 제외가 됩니다. 어, 이 플레이트 판을 장착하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어, 액세서리들을 거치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열게 되면은 이 칸트래블 쓰리 모델은 이렇게 지금 작업 중입니다. 어, 중앙에 통로를 연결해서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게 지금 제작 중인데요. 어, 제작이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네, 마감이 아직 될 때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어, 양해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사다리를 이용해서 예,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 사다리 기본 포함이고요. 어, 그리고 텐션 바를 이용해서 이렇게 어, 차양막을 네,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작은 창문이 두 개, 그리고 가운데 출입 통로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창문이 달려 있고요. 이쪽에는 또 이쁜 네, 두 개의 쌍둥이 창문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차양을 더 뺐습니다. Z폴더 형식이기 때문에 이쪽은 공간을 좀 더 활용해서 네, 처마처럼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 텐트 스킨은 색깔이 너무나 이쁩니다. 약간 회색 같아 보이는데도 약간 그린 컬러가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약간의 푸르스름한 컬러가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은 이 테두리는 오렌지 색깔로 해서 포인트를 줬습니다. 이 tension bar도 다 기본으로 제공되기 때문에요. 오지 캠핑을 가게 되면은 숲속에 네, 작은 오두막집을 네, 연상하는 그런 형태의 루프탑 텐트가 되겠습니다. 네, 칸트래블 쓰리 모델은 이렇게 사각형 형태 비슷한 네, 박스 형태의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넉넉하게 실내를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쪽 hardtop 공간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이런 형태고요. 안에는 몰리 패널이 있는데 이것도 액세서리 추가로 구성해서 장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에도 패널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을 혹은 캠핑용품들을 수납하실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칸트래블 쓰리에 들어간 소재들 한번 눈으로 여러분들 직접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냥 우리가 쉽게 주변에서 보시는 그런 체크판의 알루미늄, 예, 얇은 판이 아니고요. 아주 두껍습니다. 네, 알루미늄 패널의 두께를 여러분들 직접 한번 제 손에 짚히는데, 예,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두꺼운 강화 알루미늄 패널을 사용했다는 거, 네, 그냥 철판 아닙니다. 알루미늄으로 제작했기 때문에 상당한 장점은 부식성에 강하다는 것입니다. 네, 이 알루미늄 패널에 스크래치가 갔다 하더라도, 네, 매직펜 하나만 있으면은 쓱쓱쓱 끄으면은, 네, 바로 색깔이 어느 정도 복원이 됩니다. 그래서 작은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그리고, 어, 이렇게 깊게 파였다 하더라도 알루미늄이니까, 네, 부식에 강하다라는 거. 철판이 아닙니다. 이렇게 둔탁한, 예, 그리고 프로파일 바를 댄 것이 아니라 절곡을 해서 한 땀 한 땀 용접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봤던 리벳 처리가 아닙니다. 어, 용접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게 다 기술력이죠. 네, 이 Z-폴더 루프탑 텐트의 장점이 바로 신속하게 개방할 수 있고 신속하게 접고 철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네, 루프탑 텐트 실내 사이즈, 외경 말고 실내 사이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실내 사이즈가 이천칠십, 그러니까 이 미터 칠 센티미터, 그리고 좌우폭은 천삼백, 그러니까 일 미터 삼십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천백, 그러니까 일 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의 공간을 제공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안쪽에는 매트리스를 제공받으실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우레탄 창과, 네, 메쉬망, 그리고 안쪽에 또 가림막, 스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ventilation이 네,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안쪽으로 신선한 공기를 네, 공급받으실 수가 있겠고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네, 가로바가, 어, 우리가 그동안에 보던 가로바와는 조금 차원이 다른, 여기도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조정이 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절곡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튼튼합니다. 그리고 이 두께도 이 알루미늄 패널과 같이 상당히 두꺼운, 네, 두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기본으로 제공된다고 하니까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 칸트래블 쓰리 모델을 선택하신 분들은, 네, 별도의 비용 없이, 예, 가로바를 제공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텐트 스킨은, 어, 면 삼십 퍼센트 혼방이고요. 그리고 육십 데니아, 그렇기 때문에 안전한 암막 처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이제 따뜻한 봄이 돌아왔습니다. 어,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께서 캠핑카를 준비하고 계셨던 예, 이런 분들이시라면 정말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조슈아티비 구독자 일만 명 달성을 위해서 지원하는 이벤트, 네, 씨월드캠핑카가 함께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멋진, 예, 완전한 풀 알루미늄으로 제작된 캠핑카, 얇은 알루미늄이 아니라 강화 알루미늄을 사용한 이런 타입의 캠핑카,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에 열 대 한정, 네, 삼백만 원 통크게, 예, 할인 이벤트에 꼭 칸트래블 쓰리 모델 여러분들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